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그 시간부터 밤이 된 그 순간까지 우리의 그 문화로 즐겁게 어우러지는 그 시간 여러분도 함께 즐겨보시죠. 전통의 향연 따라 매 순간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낮보다 더 환하고 더 화려한 고창의 영롱한 밤으로 초대합니다. 역사의 숨결이 깃든 고창. 고창이 품은 문화유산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바로 2025 고창 국가유산 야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 고창에서 화려한 밤이 펼쳐진다고 해서 이렇게 룰루랄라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또 마련이 된 행사인가요?
고창 국가유산 야행은 국가유산인 고창읍성과 신재효 고택, 오거리 당산을 활용하여 지역 예술인들이 공연도 준비하고 체험도 준비하고 야간에도 문화유산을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마련한 행사입니다.
저는 즐길 준비 됐습니다.
저도 됐습니다.
<laughs>
올해로 네 번째 열리는 고창 국가유산 야행은 달빛 동행, 모양성 구경가세, 별빛 야행이란 주제로 펼쳐지는데요. 5년 만에 열리는 만큼 더 다채롭게 준비했습니다.
얼씨구!
신명나는 길놀이로 야행 한마당이 시작되고 모양성 쌓기 체험, 전통 의복 체험 등 놀이판도 벌어졌습니다.
가위바위보!
승부사들의 결전도 한창인데요.
가위바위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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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졌어요. 자. 아니, 지금 사람들이 모여있는 걸 보니까 이거 뭐 선물 주시는 거예요?
네, 저랑 게임 한 판 하셔서 이기면 젤리를 드립니다.
이게 젤리도 복분자 젤리거든요. 여기 고창이거든요. 저는 무조건 주먹입니다. 고창의 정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이고!
쉽게 이길 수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이야! 야, 야, 이게 시작부터 좋습니다. 예, 야행에서 좋은 추억을. 아유, 감사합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고 거리를 수놓은 청사초롱의 은은한 불빛 따라 우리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소리의 고장 고창답게 어깨를 들썩이는 무대가 이어집니다.
강강술래 강강술래.
얼씨구.
얼씨구.
아이고, 진짜.
안녕하세요. 아이고, 많이들 오셨구만. 200여 년 전에 임금님 앞에서 보여드린 이 줄타기를 오늘날의 임금님이신 여러분들 앞에서 저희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2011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으로 지정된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 줄타기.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자, 얼씨구다.
아슬아슬 줄 위를 거니는 재주에 맛깔나는 재담과 소리까지. 줄광대의 놀라운 기회에 너도 나도 푹 빠져듭니다.
내가 이렇게 꿀킹 굴었는데 요 앞에 무릎을 어떻게 가는 거 하니?
꿀킹 굴었는데 하니
가면 따라 가면 따라와.
가면
영화에서는 뭐 왕의 남자 그런 데서 줄 타는 거 봤지만 여기 그러니까 실물을 보긴 처음이니까 너무 신기하죠.
그렇지.
근데 마음이 조마조마해서 떨어질 것 같니?
아유, 그래서 박수 많이 치셨어요.
아이, 박수가 손바닥이 부러뜨게 쳤지.
<laughs> 이렇게 다들 즐기고 계십니다.
진짜 멋있어.
아, 진짜 잘하네요.
최고야, 최고.
멋들어진 무형유산의 풍덩, 고창 야경에 또 한 번 풍덩. 보면 볼수록 알아가고 싶은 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이리 오거라. 우리가 있는 바로 이 공간이 바로 바로 고창
읍성.
읍성이요. 고창 읍성에 대해
고창 국가유산의 궁금증을 풀어줄 모양성 이야기꾼들이 곳곳에서 화술을 풀어냅니다.
이거는 진짜 중요한 건데요. 보여보세요. 모양성에 전설이 하나 있어요.
와, 멋지다.
돌을 머리에 이고 성벽을 세 바퀴 돌면은 한 바퀴에는 다리병이 낫고 두 바퀴에는 무명장수! 그렇지! 박수!
고창읍성에 대해 잘 모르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고 그런 점에서 좀 더 다른 사람들도 이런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고창의 역사를 배우는 뜻깊은 여정에 아름다운 밤길이 친구가 되어줍니다.
밤 시간이라 너무 쾌적하고 시원하고 또 이 산책 길마다 청사초롱이 빛을 이렇게 밝혀주니까 오늘을 잊을 수가 없겠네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 여기 또 고창읍성에 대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전봉준 장군님이 동학혁명운동을 처음 시작하셨던 곳이 바로 이 진무루라는 곳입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교육만이 나라를 살릴 길이다 라고 하시면서 최초의 중등교육기관인 무장농업중학교까지 설립을 하셨습니다.
일제 강점기에 활동했던 고창 출신의 화가 진환이 들려주는 인물사를 시작으로 뚜벅뚜벅 걷다 보면 이방과 아전들이 이를 보던 고창읍성 작청에 다다릅니다.
하지만 교육을
도맡아 하는 중간 책임자라 할 수 있지요. 제 소개 먼저 올리자면 이 고창 읍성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방이요. 이 고창 읍성의 돌담은 단순한 돌담이 아닙니다. 수령과 중인, 백성이 함께 지킨, 함께 만든 삶터요. 사람들의 숨결이 얹어 있습니다.
귀를 쫑긋하게 만드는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차 한 잔을 곁들이면 완벽 그 자체 금상첨화가 따로 없습니다.
와, 오, 녹차의 향이 오, 진하게 느껴지네요. 아우, 기분이 진짜 좋네요.
네, 향이 그쵸, 그쵸.
아우, 진짜 차분해지는 게, 그죠? 음.
고즈넉한 분위기가 되게 사람 마음을 울컥하게 하고 읍성도 한 바퀴 돌았거든요. 구성이 너무 알찬 것 같고 와서 이런 수준급 공연도 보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밤이 깊어갈수록 활기를 더해가는 고창 국가유산 야행. 어둠을 수놓은 아름다운 빛들 덕분에 사람들의 기억 창고마다 새롭고 빛나는 추억이 가득 쌓여가는데요. 행복한 이 마음을 그대로 담아 저마다 간절한 소원도 빌어봅니다.
전 이름 썼는데요.
자, 사랑의 하트. 다양하게. 오케이, 작은 하트.
어머, 우리 친구가 지금 여기에다가 예쁜 등 만들고 소원을 적었거든요. 아니, 지금 뭐라고 적은 거야, 아버님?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적었습니다.
소원도 빌시고, 아니, 좋은 일이 좀 많을 것 같지 않아요, 아버님?
아예 많을 것 같습니다.
올해 어떠실 것 같습니까?
아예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가족들, 저희 엄마 그리고 동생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리가 되어서 너무 뜻깊고 저희 엄마 아빠 생신 축하드립니다.
저도 마음을 찬란하게 빛내준 고창의 밤에 세레나데를 보냅니다.
야, 이 밤을 환하게 비춰보겠습니다. 고창의 반짝이는 밤. 와!
그 옛날 나쁜 일은 떨쳐내고 모두의 평안을 기원하며 달집을 태운 것처럼 고창 국가유산 야행의 달집에도 사람들의 소망이 송이송이 피어납니다.
우리 아기를 가지신 분이 이렇게 소원을 비셨나 봐요. 소원 적으신 거 다 이루어지시길 제가 또 바라보겠습니다.
무형유산과 놀고 거닐며 어우러지는 자리. 어느 때보다 뜨겁게 빛난 2025 고창 국가유산 야행입니다.